네, 어, 오늘은 지극히 개인적이고 지극히 예, 공적인 신앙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뭐 사실 유월이 막 교회 교회에서 아니면 나라에서도 막 구, 뭐, 뭐 국가 보훈의 날 이래가지고 사실 이런 거를 생각 안 하고 저는 준비한 건데, 어, 그렇게 유월에는 좀 나라를 생각하는 그런 우리의 문화가 있어요. 뭐 육이오도 있고 하니까요. 유월 항쟁도 있고 여러 가지 사건이 또 유월에 있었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뭐 나 하나만, 나 하나만 잘 살면 되지. 내 신앙은 내 마음속의 일인데 굳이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거나 간섭받고 싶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여러분, 신앙은 뭐 그렇기도 해요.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죠. 개인적인 결단이에요. 근데 어, 신앙이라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만남에서 시작이 돼요. 그럼에 그렇게 그런 의미에서 개인적이죠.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영역이에요. 아무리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내 자신이 믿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신앙이라는 것은 지극히 사적이에요. 개인적이죠. 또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다 보면은 또 많은, 너무 많은 영역들이 너무나도 개인화된 그 신앙을 우리가 말하고 있진 않은가라는 것을 또 느끼기도 해요. 잠시 서서 우리의 삶을 한번 이렇게 바라봐 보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고민들, 뭐 물가가 오르고요, 생활비가 오르고, 불안정한 미래, 취업에 어떤 높은 벽이 있고, 뭐 인스타와 이런 어떤 에스엔에스 속에서 나와는 정말로 모습이 다른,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나와는 다른 삶을 보면서 뭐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우월, 우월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새로운 관계를 만나지만 또한 그것에 그 안에서 진실한 관계를 만나지 못하는 공허함들도 있어요. 때로는 정의가 무너지는 듯한 사회 현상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기도 하고 분노를 느끼기도 하고 고민과 불안과 고통이 나에게 있는데 과연 이런 문제들이 나에게만 있는 것일까? 우리는 묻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겪는 많은 문제들, 여러분 각자 개인 개인이 겪는 문제들은 이 시대의 상황과 이 시대의 구조적인 상황, 또 사회적인 맥락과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될 수 있죠. 마치 거대한 바다 가운데에 내가 돛단배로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이 흔들리는 돛단배는 그저 개인적인 나의 문제이지만 더 큰 바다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죠. 이거를 모니터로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제가 먹먹하게 들려요. 예. 제가 많은 예를 드는 것처럼 이 차 세계대전을 우리가 함께 보면은 이것은 단지 나라와 나라 간의 이념 간의 출, 충돌이나 영토 분쟁이 아니었어요. 그 전쟁이라는 것은 수많은 개인의 삶을 아주 그냥 무너뜨려 버렸죠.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이 붕괴됐고 인간의 존엄성은 짓밟히고 신념도 흔들리고 관계와 정체성이 다 무너지는 시기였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상실과 동시에 아주 공, 아주 공적인 재난을 온몸으로 겪어야 했습니다. 이 당시에 그래서 이 이후로 많은 우리가 클래식이라고 부르는 그런 많은 문학들이 쓰여지고 발견되게 되죠. 이 비극적인 시기에 앞뒤로 쓰여진 책이 있는데 그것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린 왕자예요. 겉보기엔, 겉보기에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동화책처럼 보이지만 이 작품 속에선 사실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을 통과하고 있는 이 작가가 또 군인이었던, 또 공군 출신의 이 작가였던 이 작가가 느꼈던 인간 내면의 상실감과 관계의 본질, 그리고 병든 사회와 인간성에 대한 깊은 성찰과 그런 고민들이, 질문들이 녹아져 있는 거죠. 여러분도 뭐 한 번쯤 읽어봐서 알겠지만은 이 어린 왕자가 자기 그 별 이름이 비 육일이였잖아요, 그렇죠? 그 저 작은 소행성을 떠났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가 너무나도 돌봐주고 사랑했던 장미가 가지 돋친 말을 하고 툴툴거리고 냉소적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 관계에 삐져가지고 사실 그 다른 소행성으로의 우주 여행을 떠났던 것이죠. 많은 행성들을 여행해요. 그 안에서 왕도 만나고 허영꾼도 만나고 술꾼도 만나고 사업가도 만나고 지리학자 같은 어른들도 만났습니다. 그들은 다 하나같이 어땠습니까, 여러분? 자기중심적이었고 권위적이었고 허풍도 많았고 무의미한 일에 중독되어 있었기도 했고 진정한, 진정한 소통에는 아주 그냥 무지했죠.
그래서 이 어린 왕자를 통해서 우리는 전쟁과 혼란으로 가득 찼던 그 시대에 아주 일그러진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왕자가 이 소설에서 여행 중에 느꼈던 실망감도 있고 외로움, 외로운 감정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지극히 어린 왕자의 개인적인 문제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어린 왕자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 안에 있는 깊숙한 문제들, 삐뚤어진 구조, 헛된 욕망들을 함께 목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도 어쩌면 어린 왕자와 같은 비슷한 심정일지도 몰라요. 여러 가지 한, 어, 우리나라를, 자신이 살고 있는 나라를 또 비하해서 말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뭐 흙수저, 흙수저도 있고 헬수저, 헬조선도 있고, 그런 자조적인 자신들을 낮추는 단어들이 더 이상은 낯설지가 않아요. 여러분, 더 이상 청년의 실업 문제는 단지 내가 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니라 사회 구조적인 문제와 맞닿아 있음을 우리는 취업 현장에 가면 또 알게 돼요. 단지 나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떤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있구나. 뭐 집값 같은 것도 문제죠. 마, 마찬가지죠. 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집값이 올라가는 게 뭐, 뭐 영준이 때문입니까? 기현이 때문이에요? 이랑이 때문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어려운 현실은 이런 개인의 절망을 넘어서 사회 전체적인 불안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끊임없이 타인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지만 오히려 더 깊은 고립감과 소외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어느 나라는 지금 아이들에게 성인이 될 때까지는 그런 에스엔에스나 인스타를 못하게 하는 그런 법들도 아예 그냥 그 나라 네트워크 안에서 애들이 그거를 깔 수 없게끔 하는 지금 법도 추진되고 있잖아요. 그만큼 그런 것들이 오히려 사람들과 끊임없이 스물네 시간 연결되어 있다고 하지만은 그것들을 통해서 더 깊은 무력감이 오고 박탈감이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요, 분명히 나의 개인적인 문제와 아픔으로 다가와요. 근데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은 단순히 나 혼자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각자 각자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청년들의, 모든 이 전 세계에 있는 청년들의 시대의 문제고 우리 공동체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만나셨던 모든 이들의 아픔은요, 그 현실은 지극히 개인적이었던 거였어요. 귀신 들린 자의 그런 불편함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죠. 몸에 질병이 있던 사람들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죠. 사회 신분으로, 사회적인 신분으로 오는 그런 차별과 혐오, 어떤 이의 어떤 불의함들, 그런 것들이 아주 개인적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개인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의 아픔을 자유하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 자유함을 통해서 도대체 그들에게 무엇을 기대하셨을까? 단지, 단지 어려움을 돕는 자의 역할로 예수님은 끝나셨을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셨던 그 문제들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이 지극히 사적인 개인적인 영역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 개인적인 믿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을 향한 공적인 책임을 다하라고 우리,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강력한 명령인 것이죠. 여러분, 소금 없는 음식이 상상이 됩니까? 저염식이 있지만 저염이라도 소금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소금이라는 것은 적당히, 적당히 넣으면 맛을 살리고 풍미도 더하고 음식 고유의 그 특징을 더욱더 도드라지게 합니다. 소금은 그 음식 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그 소금이 없으면 그 음식에는 또한 생명력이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부르실 때는 그렇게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그 소금의 결정체는 보이지 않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짠맛을 내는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고유의 고유한 정체성과 그 영향력을 드러내라, 드러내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짠맛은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갖추어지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 그리고 그 원리를 우리가 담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짠맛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불의가 있고 가짜 뉴스도 있고 왜곡된 정리도, 정보도 있고 자기, 자기 합리화도 있습니다. 자기 변명이 판치는 이 세상 속에서 불편하더라도 우리가 진실을 말하고 진리를 따라서 움직이는, 살아가는 그 용기가, 그것이 짠맛이라는 거예요. 그 맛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정의와 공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약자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하나님의 공의를 갈망하면서 작은 정의라도 실천하면서 애쓰는 삶, 여러분 그것이 바로 짠맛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그 소금을 비유로 드셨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가장 유명한 또 강이 있잖아요. 저 사해가 있는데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진 않죠. 그래서 계속 미네랄과 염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소금이 짠맛을 잃었다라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짠맛을 잃게 되면 그건 그냥 쓰레기에 불과한 거죠. 오늘도, 오늘날도 여러분 집에 소금이 있는데 그 소금이 짠맛이 나지 않는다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마지막 종착지는 어디겠어요? 쓰레기통 아니면 그냥 밖에 흩뿌려지겠죠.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그 가치를 잊어버리면, 우리가 짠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도 세상에서 그냥 흩뿌려지는 존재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빛은 여러분 어떤 존재입니까? 빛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어떤 거예요? 밝히는 거, 그렇죠? 고마워요. 어둠을 물리치고 무언가를 밝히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 속에서 방향을 제시하고 길을 찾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캄캄한 바다에서 어떤 것 하나만 있으면 그 배가 안전하게 항구로 갈 수 있습니까? 바로 등대이죠. 아주 저 멀리서 비춰오는 작은 불빛이 있다면 여러분 그 배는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항구를 찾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빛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내가 빛나는구나. 아, 나 잘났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빛이라는 것은 항상 그 타인을 위한, 나의 이웃을 위한, 세상을 위한 그런 몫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빛이 있다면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높은 산 위에 세워진 동네는요, 숨겨지지 못해요. 누구에게나 잘 보여지게 되죠. 숨기려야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그 삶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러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높은 동네에 있는 높은 동네를 그 가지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 물론 골방에서 하나님과 나와 독대를 하면서 우리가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에 나와서 반드시 우리의 말과 행동, 가치관, 삶의 방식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만 하는 것이죠. 내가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통해서 내가 맺어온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상 사람들한테 내가 자연스럽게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면 내가 나의 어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숨기려 하고 숨기려 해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또한 이렇게 비유를 드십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춘다고 했어요. 누가 여러분 등불을 켜서 그릇이나 침대 밑에 숨겨놓겠어요? 바닥에 내려놓겠어요? 불이라는 것은, 여러분 등불이라는 것은 가장 높은 곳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두어서 그 집안을 환하게 비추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정말 빛이 되겠다고 소금이 되겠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에 두셔서 모든 사람들의 어두움을 비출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빛을 비추려고 하는데 때로는 사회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야, 네 믿음은 네 거고 내 믿음은 내 거야. 서로 간섭하지 말자. 야, 신앙은 그냥 내 영역이니까 상관하지 마. 여러분, 물론 신앙이 개인적인 차원에서 존중되어야 돼요. 목사도 어떤 성도의 개인적인 신앙의 차원을 존중해야 돼요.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요, 여기서 멈추지 않으세요. 그 개인적인 믿음이 반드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 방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방향성이 항상 밖을 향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과 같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빛을 내가 숨기려고 하는 그런 신앙은 우리가 끄집어내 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대가, 이 시대 가운데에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너의 신앙은 지금 어디 있냐? 정말 너의 신앙이 짠맛이 있는 신앙이냐? 빛의 역할을 하고 있는 신앙이냐? 진실을 밝히고 어두움을 드러내는 그런 신앙이냐? 바른 길을 제시하는 빛의 신앙이냐? 따뜻함을 가지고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런 빛의 신앙인지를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를 비추고 있는가? 나는 어떤 어두움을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과 학교의 가운데에 어떤 어두움을 몰아내고 있는가? 그냥 어두움이 다가오는 것을 그냥 불평하고 짜증내고 이곳을 떠나야 되겠다고 그렇게 내가 불평의 말을 하고 있진 않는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서 주어진 그 삶의 현장에서 등불이 되어서 그 위에 올려놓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 현장을 여러분 밝히 비추는 풀향기교회 청년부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의 청년들이 얼마나 아픈지, 여러분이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빛을 받아야 되겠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짠맛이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그렇게 구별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지 않겠어요? 교회가 짠맛을 내지 않으면, 교회가 빛이 되지 않으면 교회가 이 땅에서 무슨 존재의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 교회가 계속 선교를 하고 어려운 데를 돕고 그래도 몸부림치는 이유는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짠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빛을 비추기 위해서 이 교회가 몸부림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성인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직장과 가정 때문에 교회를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냐, 어떤 교회를 내가 선택해야 될까? 그 기준은 단 한 가지인 거예요. 그 교회가 뭐 사랑이 넘치고 이것은 당연하고, 그 교회가 정말로 짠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 그냥 다음 주도 좋고 그 다음 주도 좋고 그렇게 유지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얼마나 빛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짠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교회인가를 여러분들이 보면 그것이 하나의 기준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맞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다가오시지만 우리의 그 개인적인 것을 통해서 우리는 공적인 영역으로 우리의 삶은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여러분이 배운 그 학식들이 그냥 여러분 개인 방에서만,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기현 형제가 내가 집에서만 차를 고치고 집에서만 요거하고 그러기 위해서 그런 어려운 과정들을 겪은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도 하셨던 많은 영역들, 공부들이 집에서만 내가 첼로 키려고 하는 건 아니었잖아요. 내가 집에서만 그림 그리기 위해서 내가 그 어려운 과정을 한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공적인 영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결국에는 내가 공부한 건 아닐까. 저도 신학을 했지만 신학이 그냥 나 혼자 방 안에서만 있으면 그게 무슨 가치가 있고 어떤 영향력이 있겠어요. 신학이라, 신학이라는 것도 정말 세상 사람들과 만나고 세상과 만나고 세상을 향해서 소리치고 빛을 발할 때에 가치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에 있었던 다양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 재능들을 공적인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가지러 가려고 할 때 여러분들은 반드시 소금이 되고 빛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직업이라도 어떤 것을 내가 공부했더라도 그것이 내가 나의 나를 넘어서 나의 이웃을 향한다면 그것은 여러분 소금이 될 수 있고 빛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여러분 내가 어떤 직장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과 직장 가운데에 나의 직장의 어떤 그 라벨이 더 먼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어떤 직업을 가졌을 뿐인 거예요. 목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 엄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 그 둘에서 여러분 아래 위는 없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런 생각을 내가 안 갖고 있지만 그냥 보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내가 청소부일지언정 청소를 하는 그리스도인과 어떤 뭐 변호사인 그리스도인과 어떤 가치의 높낮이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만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하더라도 우리가 주눅들 필요가 없고, 우리가 내가 아, 나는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라벨은 어떤 게 더 위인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더 위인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직업들은 그냥 내가 생활하고 나에게 주어진 현장인 거예요. 여러분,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어떤 삶의 현장들이 다 각각이 있을 거예요. 마주하는 현실들이 있을 거예요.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소금의 역할을 하고 내가 어떤 빛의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 고민해보고 그것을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신앙은 그냥 여러분의 개인적인 것으로 끝나지 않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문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현실의 문제는 단순히 여러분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주위에 같이 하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의 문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짠맛을 내고 우리가 빛을 비출 때에 내가 나를 위해서 했던 나의 행동들이 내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공적인 영역의 문제까지도 해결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뭐 이것을 여러분 선거에 대입시켜도 좋아요. 선거에 대입시켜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에요. 어떤 정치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관계를 맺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것이 다 개인적이지만 이 개인적을 넘어서 내가 어떻게 세상으로 나아갈지를 고민하는 우리 그런 청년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